트럼프가 과연 동맹국을 방어할 것인가? 의문을 들게 하는 일화들. 1. 빈센트 브룩스 주한미군 사령관, 캠프 험프리스 지도를 보여주면서 4만 6천 명의 국민 수용이 가능한 규모입니다. 한국 측에서 100억 달러를 부담했죠. 트럼프, 큰 돈이네. 빈센트 브룩스 주한미군 사령관, 총 비용의 92% 정도였습니다. 트럼프, 왜 한국이 전부 부담하지 않았나? 빈센트 브룩스 주한미군 사령관, 미국 법률상 민감한 보안통신 장비에 대한 공급 계약은 미국 측에서 지정된 대상과 미국의 공급 절차에 따라 해야 합니다. 그런 제약이 없었다면 한국 측이 100% 부담했을 겁니다. 2. 빈센트 브룩스 주한미군 사령관, 한국은 62개의 사단, 주한미군은 3개의 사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시엔 200일 안에 미국은 72만 명, 한국은 337만 명을 동원할 것입니다. 브룩스 사령관은 트럼프가 이것을 보고 한국이 지분 이상으로 부담을 지고 있다 고 생각이 변하기를 희망했다. 또한 한국은 지난 15년 동안 400, 600억 달러를 국방비에 지출했고 곧 135억 달러를 들여 미국 방산업계로부터 무인체계, 미사일체계, 전투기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우린 북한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안다. 우린 동시에 5개의 전선을 수행하고 있어. 합의를 이룰 수 없다면 대비를 해야지. 틸러슨 국무장관 존 켈리, 맥마스터와 헬기를 타고 서울을 지나가면서 세 개의 고층 유리 빌딩을 발견함. 트럼프, 저게 뭔가? 빈센트 브룩스 주한미군 사령관, 삼성입니다. 삼성은 전자제품과 핸드폰을 생산하는 거대 기업으로 한국 경제의 15%를 차지하고 저곳은 큰 규모 때문에 실제로는 삼성타운이라 불리죠. 트럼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야. 이 나라는 부유한 나라야. 저 고층 빌딩과 고속도로를 비롯한 인프라를 봐. 아래 기차가 지나가자. 저 기차 좀 보라고. 이 모든 것을 우리가 감당하고 있어. 한국이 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돼. 빈센트 브룩스 주한미군 사령관, 트럼프의 마음을 돌리려 한국인들은 우리의 자본주의, 민주주의, 군사정책, 관습, 의례 등을 실현하면서 미국의 DNA가 심어졌습니다. 한국 경제와 한국이란 나라 모두 그동안에 깊어진 한미 관계와 한미 동맹의 예시입니다. 그동안 다른 어떤 군사, 외교, 경제 관계들보다도 깊어졌죠. 3. 트럼프, 난 이 논쟁이 지겨워. 아무것도 듣고 싶지 않아. 한미 관계를 파괴할 거야. 매티스 국방장관. 대통령님, 김정은은 현재 미국의 국가 안보에 가장 시급한 위협입니다. 우린 한국이 동맹국으로 필요합니다. 이러시는 게 모두 무역 때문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은 핵심적인 사안입니다. 한국에 있는 미군과 정보 자산들은 북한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근간입니다. 제발 한미 관계를 파괴하지 마세요. 트럼프, 왜 우리가 한국에 있는 사드에 1년에 10억 달러씩 들여야 해? 그거 빼서 오레곤 포틀랜드에 설치하는 게 낫지. 매티스 국방장관, 우리가 한국한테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한국을 돕는 것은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입니다. 국방장관, 주한미군 사령관 등 실무자들이 아무리 설명해도 당초의 한미동맹의 본질을 이해하지도 이해하려 하지도 않음. 한국은 우리를 이용해 먹은 대표적인 나라야. 중국과 한국, 얘네는 좌우 양쪽으로 우리를 벗겨 먹었어. 2. It's a losing deal. If South Korea paid us $60 billion a year to keep our troops overseas, it's an okay deal.
이건 밑지는 거래야. 만약 한국이 우리의 군대를 주둔시키는 대가로 1년에 600억 달러씩 우리에게 납부한다면 괜찮은 거래겠지. 참고로 독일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2023 국방 예산으로 증액 책정한 게 526억 달러임. 3. South Koreans were horrible to deal with. 한국인들은 다루기 끔찍해. They sell us Samsung TVs and we protect them. It makes no sense. 그들은 우리에게 삼성 TV를 팔아먹고 우린 그들을 지켜주고 있어. 이건 말이 안 돼. Yeah, second term. 그래, 두 번째 임기에 주한미군 완전 철수하자. 그래서 워싱턴 포스트는 마크 에스퍼의 책에서 묘사된 트럼프의 한국 정책은 생각보다 더 난폭했다. 네, 꼬꼬집음. 이 모든 일화가 가리키는 진실은 단 하나입니다. 트럼프에게 동맹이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거래와 손익 계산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는 군사 안보에 대한 깊은 이해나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만큼 지켜주니 너희는 얼마를 낼 것인가? 이 장사꾼의 논리만이 그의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그는 참모들에게 재선에 성공하면 주한미군을 완전히 철수시키겠다고 공공연하게 말해왔습니다. 그에게 한국은 제1의 주적인 중국과 동급인 미국을 벗겨먹는 나라일 뿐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장사꾼에게 국가의 안보를 계속해서 맡길 수 있을까요?